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영어 패턴 하루에 한 개씩 소개해드리고 있는 나래쌤입니다. 오늘은 day eleven이에요. 네, 벌써 십일 일이 됐어요. 네, 십일 일 차인데요. 네, 오늘의 패턴부터 볼게요. I have to, 나 뭐뭐 해야 해 이거거든요. 네, 오늘의 문장은 I have to get to work. 나 일하러 가야 돼 이거예요. 네. 그러면 이제 오늘의 패턴 I have to부터 보셔야겠죠? 네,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. 사실 뭐 have는 가지다라는 뜻인데 이거하고는 뭐 연관 짓지 마시고 그냥 have to 자체를 그냥 알아두시는 게 그냥 제일 편할 것 같아요. Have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 씁니다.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I 붙였으니까 I have to, 나는 뭐뭐 해야 해. 뒤에는 동사 원형 붙여주시는 거고요. 발음하실 때 have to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단어는 have라는 발음이 아니에요. 발음 have로 끝내셔야 돼요. 끝에 V 발음이죠. V 발음은 이 모양 어떻게 하죠? 윗니빨에 아랫입술을 살짝 대주세요. 그래서 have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. 거기에 to 붙이면 이제 have to, have to 이렇게 되겠죠? Have to 만들지 마세요. I have to, 난 뭐뭐 해야 해. 네, 라고 하는데요. 아, 참고로 하나 말씀을 드릴게. 이 회화에서는 have to 같은 경우 have got to로 쓰기도 해요. 네, have to하고 have got to는 사실 똑같은 말이거든요. 근데 거기서 또 하나 더. 회화에서는 have got to에 have를 또 생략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그냥 got to만도 많이 써요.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got to에서 to 발음을 약하게 해서 gotta라고도 발음을 많이 해요. 그래서 회화에서는 I have to도 물론 쓰지만 I gotta 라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이거 두 가지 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그러면 오늘 패턴 I have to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. 오늘 문장 다시 보면 네, I have to get to work 였잖아요. 네, get to work가 일하러 가다란 뜻이에요. 이 get이 예, 이렇게 어디 도착한다 이런 의미로 써서 get to work 하면은 네, 일하러 간다, 출근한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나 이제 출근해야 돼, 일하러 가야 돼 하면 I have to get to work 라고 해주시면 돼요. 또는 go to work라고 하기도 하는데 네, 두 개 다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쓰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말하는 것처럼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나 출근해야 돼. I have to get to work. 어디 올릴까요? 방금 제가 손으로 알려드렸는데 have 하고 work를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I have to get to work. 한 번 더 해볼까요? I have to get to work. 네, 나 출근해야 돼. 아주 우울한 말이었네요. 네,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패턴 연습 계속해서 어, 나 가봐야 해. 이거 한번 볼게요. 어, 간단하네요. 근데 나 가봐야 하면 나 가야 한다 이거잖아요. 가다라는 동사 알고 계시죠? go잖아요. 그럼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되죠? I have to go. 네, 끝났어요. 네, 얼마나 간단해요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나 가봐야 돼. I have to go. go라고 발음하시면 안 되고요. Go, 우 발음 뒤에 살짝 넣어주세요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I have to go. 네, 이거는 나 진짜로 가야 돼 라는 것도 되지만 전화 통화하다가 나 이제 끊어야겠어 라고 할 때도 굉장히 많이 쓰는 말입니다. 나 끊어야 돼, 나 이제 끊을게 라고 할 때 I have to go 똑같이 써요. 네, 물론 진짜 실제로 가는 것도 똑같이 쓰지만요. 네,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세요. 회화에서 많이 씁니다.
네, 이제 그러면 또 다른 문장 볼게요. 나 빨리 가봐야 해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빨리 가보다. 아, 어쩌지? 라고 생각하시겠는데 힌트를 드리면 빨리 가려면 달려야겠죠? 네, 달리다 이거 그냥 쓰시면 돼요. 달리다가 영어로 뭐예요? run이잖아요. Run, R 발음 혀 많이 완전히 굽혀 넣어주세요. R 발음 하실 때 입이 모아져야지 혀가 많이 안으로 들어가요. 그러니까 입을 살짝 처음엔 모아주시고요. Run, run 이라고 하는 겁니다. 나 뛰어야 해. 이걸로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. 그러면 오늘의 패턴 I have to에 붙이면 I have to run. 다시 해볼까요? I have to run. 네, 나 빨리 가야 돼. 라는 거였습니다. 네, 또 그러면 다른 문장 볼게요. 나 야근해야 해. 네, 우울한 말이 많이 나오네요. 나 야근해야 해. 야근하다라는 표현 아셔야겠죠? 야근하다는 늦게까지 일하는 거잖아요. 늦게 일하다, 늦게까지. Work late 라고 해주시면 돼요. Work late. 또는 일과 시간보다 더 넘어서 일하는 거죠. 그래서 work overtime 이런 표현 쓰기도 하고요. 네, 근데 오늘은 work late라는 표현 써볼게요. 나 야근해야 돼. 그러면 오늘의 패턴에 붙이면 되겠네요. I have to 네, work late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나 야근해야 돼. 뭐라고 하죠? I have to work late. 한 번 더 해볼까요? I have to work late. 네, 잘하셨고요. 이번엔 또 다른 문장 봅시다. 나 새, 어, 이거 해볼까요? 나 새 냉장고 사야 돼. 냉장고 새로 사야 해. 냉장고를 새로 산다. 이거를 영어식으로 표현을 뭐 그대로 하자면 새 냉장고를 얻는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되거든요. 어, 물론 산다고 하니까 buy 동사를 쓰셔도 되는데 어, 얻다라고 할 때 많이 쓰는 동사 get 이런 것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오늘은 get으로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이제 새 냉장고 이걸 말하셔야겠죠. 냉장고는 영어로 refrigerator 또는 이걸 줄여가지고 fridge라고 해요. 네, 그러면 새 냉장고 하면 앞에 new 붙이면 되겠죠? 그러면 냉장고 한 개니까 a까지 붙여서 a new fridge 해주면 되겠네요. 새 냉장고를 산다. 우리 buy 말고 또 뭐 또 써도 된다고요? 얻다, get 써도 된다 그랬죠? 그러면 새 냉장고를 산다, get a new fridge 이거 붙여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제 나 냉장고 새로 사야 해. 오늘의 패턴 I have to에 그대로 붙여주세요. I have to get a new fridge. 간단하네요. 어떻게 발음하면 될까요? 억양 살려볼까요? I have to get a new fridge. I have to get a new fridge. 같이 해볼까요? I have to get a new fridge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I have to get a new fridge. 네, 그렇게 해서 오늘은 day eleven 패턴 다 보셨어요. 이제 I have to 살펴보셨는데요. 회화에서 많이 쓰는 발음 또 뭐 있다 그랬죠? I have to 말고 I gotta도 있다 그랬죠? 네, 이거 두 개 다 아, 나는 해야 한다, 나 뭐뭐 해야 해. 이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나래쌤이었습니다.